음식물 배상 책임으로 인해서 식당에서 이가 부러졌을 때 어, 어떻게 보상을 받는지 한 가지 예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경험했던 건데, 이제 손님이 고깃집에서 음식을 먹다 안에 있던 철판 조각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제 크라운 했던 이가 이제 부러졌던 내용이었는데, 어, 이제 사실 이제 식당 주인에게 그 즉시 말을 해서 보험 처리해주겠다고 해서 이제 환자, 그 손님은 이제 임플란트를 병원 가서 해서 비용은 약 백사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하지만 이제 치료 비용 외에도 교통비, 정신적 피해 등 보상을 많이 원하셨어요. 결과적으로 보험회사와 그 피, 손님 간의 얘기 끝에 최종적으로 백팔십만 원이 나왔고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거는 일단 가게 주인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없었다. 물론 이제 미안한 마음은 있었지만 보험회사가 이제 처리를 해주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직접적인 개입을 하지 않아도 돼서 사실은 이제 보험이 없었다면 많이 스트레스 받을 수 있었겠죠. 또 손님 같은 경우도 어찌 되었든 이제 치료 비용과 이제 플러스로 약간의 더 지급을 이제 받을 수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음식물 배상 책임이 어, 굉장히 이제 효과가 좋았던 케이스였어요. 우리가 이제 음식물 이렇게 식당에 가서 이가 부러졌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좀 한번 알아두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이제 괜한 말싸움이나 이런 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손님이라면 내가 음식물을 먹다 이가 깨졌다는 사실을 가게에 알려줘야 돼요. 바로 즉시. 뭐 배달 음식이 왔다면 사진도 찍고 어떤 걸로 인해서 내가 당시에 이걸로 이가 부러진 것 같다. 이런 사실을 일단 식당에 알리고 식당에 보험가입이 되어 있는지 없다면 식당 주인이 직접 물어줄 건지 확답을 듣고 치과 가서 이제 진료를 받고 뭐 병원 내역서, 교통비, 정신적 고통위로금 얼마 안 되지만 합의를 하여 보상을 받으시면 돼요. 근데 이때 나의 그 정신적 고통위로금을 너무 높게 잡으시면 사실은 이제 보험안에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법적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손해배상이라던가. 근데 사실 이 부분이 가격으로, 금액으로 측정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내가 뭐 진짜 죽자 살자로 달려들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원만하게 합의를 보고 끝내는 것이 사실은 좋고요. 뭐 이게 이가 부러졌든 배탈이 났든 마찬가지고요. 또 가게 입장에서는 음, 나의 그 음식점에서 나온 음식으로 인해서 이가 부러졌는 게 맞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이 부분이 사실 알아내기 어렵지만 예를 들어 시킨 음식이 뭐 치아파절을 일으킬 만한 음식이 아니거나 아니면 특정 재료 상의 문제라면 또 그쪽으로 연락을 취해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또 내가 가맹점이라면 이제 그 가맹점 관리해 주신 분께 상의를 해보면 또 회사 차원에서 어느 정도 이제 대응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가게가 음식점, 그 가게 음식 문제로 치아 파절이 된다고 판단이 된다면 이제 그 음식물 배상 책임이 가입이 안 돼 있다면 내 자비로 해결을 해야 하고, 아니면 가입이 돼 있다면 보험회사에 문의를 넣고 내가 먼저 그냥 알아서 그 피해자한테 돈을 주고, 그러면 내가 돈을 준 걸 증명하면 보험회사가 나한테 돈을 줄 것이고요. 가게 주인 입장이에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어, 나의 선에서 해결이 안 된다. 그럼 보험회사가 피해자한테 좀 연락을 해달라고 하시면 보험회사가 피해자한테 연락을 해서 이제 합의를 보게 되고, 이 경우에 이제 잘 안 된다면 이제 뭐 법적 대응이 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은 보험회사하고 조금 상의를 해보면서 원만하게 처리가 될 수 있게끔 어, 해보시는 게 좋고요. 사실은 이제 굉장히 그때 당시에는 손님 입장에서도 화가 많이 나서 그렇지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대체로 이제 원만하게 합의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음식물 배상 책임 같은 경우는 어, 그 구역 내에서 음식물을 타인에게 제조, 판매, 공급하는 그 음식물로 생긴 우연한 사고로 대인 배상 책임을 부담으로써 입은 손해를 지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음식물 우리가 음식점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특히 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게 이제 배달이잖아요. 배달을 했을 때 뭐 나는 뭐 똑같은 여러 곳에서 시켰는데 그날 음식을 갑자기 이 손님만 배탈이 났대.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이 손님이 이상한 건데, 왜냐면 동시에 여러 군데서 나왔으니까 여러 군데서 시켰고 왜 너만 배탈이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제 여러 번 그 청구를 하면서 진행을 하면서 느꼈던 건 보험회사는 사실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우리 걸 먹고 배탈이 났다고 하면 사실 그 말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 배상 책임이 없다면 사실은 애초에 그냥 없다면 아, 나 그냥 나 몰라라, 뭐 어떻게 너가 알아서 해, 이렇게 뭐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이거든요. 손님도 또 잃고 뭐 평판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음식물 배상 책임으로 어 고객님 저 보험 가입돼 있으니까 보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병원 다녀오세요 라고 하고, 뭐 그 이상의 것을 고객이 요구한다면 내가 먼저 물어주기보단 돈을 주기보단 보험회사한테 이러이러한 건데 고객이 병원비 이상의 것을 요구한다. 이것 좀 연락해서 처리해 달라고 하면 가, 간혹 직접 와서 얘기해 주신 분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전화상으로 끝나시는 경우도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 배상 책임은 뭐 얼마 안 하지만 굉장히 음식점 운영하면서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음, 그런 보험 특약입니다. 감사합니다.